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 유대주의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에 그 고을의 한 여인이 헌신적인 태도와 더불어서 죄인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과 죄 용서의 그 초점을 맞추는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은혜란 상대성을 초월하여 베풀어진 은총임을 알게 합니다. 타산적이 아닌 인간의 합리적인 이치를 초월하는 관계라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로 나타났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은 모든 실리와 상대적인 타산을 못 박음으로써 이루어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은혜로 받게 될 때만 이 여인처럼 타산을 초월한 관계를 이룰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관계에는 타산이 없어야 된다. 내가 뭐를 잘해서 뭔가를 행해서 받으려는 생각은 없어야 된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습니다. 전부를 주셨어요. 계산하지 않고 전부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 이 죄인들에게 타산적인 관계를 초월하여서 자신을 다 내어주는 희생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과의 관계만은 타산을 언제나 초월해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증거는 여러 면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이 여인의 사랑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값진 것을 모두 예수님을 위해서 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아요.
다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는 타산이 없는 자는 속죄 의식이 분명히 있는 자란 말입니다. 속죄 의식이 없으니까 타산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한 여인이 왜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 아래 붓고 입맞췄을까? 그녀는 가슴 속에 언제나 속죄에 대한 뜨거운 감격과 감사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마지막 그 여인을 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여인이 하는 행함을 보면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인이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죄인은 절대 뭡니까? 예수님의 뭐를 만질 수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 죄인이라는 이거를 가지고 알았을 거라는 하는 이 속에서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에게 우리가 41절부터 쭉 보면은 빚진 자의 탕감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빚진 자가 다 이 탕감의 비유를 들으면 다 이들이 빚을 탕감을 받았는데 이 바리새인들에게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자가 더 감사하겠느냐? 50을 갚아준 자가 더 기쁘고 감사하겠냐? 500을 탕감을 받은 자가 하겠느냐? 그렇게 설명해 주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의 긍휼과 은혜로 죄사함을 얻는 것은 확실한 이 여인은 주님께 자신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무엇을 드릴까 하는 방법을 찾았을 때 이 여인처럼 아낌없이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속죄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었다. 속죄에 대한 뜨거운 감격이 있는 사람만이 참 성도가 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여인처럼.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에는 타산이 없는 자는 주의 은혜를 깨달아 안 사람들이다. 주님의 은혜를 깨달아 안 사람들은 절대 타산적인 관계를 이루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37절 본문을 보면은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지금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 있을 때 그 동네에 이 중요한 사건입니다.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었다. 있었는 이 여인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었다. 여인의 신분은 감히 들어올 수 없고 자리에 이 자리에 참석할 수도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은혜를 입으려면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처럼. 세상 의지 아니야. 감히 이 여자에게는 구원에 대해서 은혜를 입는 데서 용기가 있었다는 거죠. 용기가 있어야 된다. 주님에 대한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신분도 또한 그로 인해서 받게 된 세상의 멸시와 수모조차도 개의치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9절 말씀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9절 말씀에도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는 감당하지 못할 자노라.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에게는 열심히 득심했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핍박하는데 사도로 칭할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그래서 나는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는 감당하지 못할 자도다. 그런데 그러나 그래요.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서 내가 모든 사도보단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고 내가 수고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했다는 거죠.
우리는 뭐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과의 관계에는 타산이 없는 자는 자기를 낮추는 고 겸손한 사람으로 살아간다. 우리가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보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말은 교만에 대한 경고와 겸손에 대한 축복을 동시에 담고 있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교만하여서 버림을 받을 것인가? 내가 겸손하여서 축복을 받을 것인가? 하나님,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0절에 바울이 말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자신을 위해 복음을 전파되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하면 우리가 존귀하게 되고 우리가 위대하게 되고 우리가 존경을 받고 싶고 오늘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지만은 바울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나는 원한다. 이것이 신앙인들의 자세고 고백이어야 됩니다. 감사와 섬김에는 행함이 있어야 돼. 행함이 있는 자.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이름 아름다운 헌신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이야말로 헌신이야말로 정말로 참으로 자랑스러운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눈물로 그 발을 적신 것은 온전한 마음을 바친 것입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위대한 것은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다는 거예요.
아멘.
향유를 바친 것은 이 여인은 물질을 바치는 것이에요. 향유가 싸구려가 아니거든요. 이 여인은 물질도 마음도 몸도 바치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머리털로 쉽게 말하면 걸레를 삼아서 주님의 발을 씻긴 것은 전 존재를, 자기 전저를 주님을 위해서 바친다는 헌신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뭔가 내가 타산적인 기대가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위해 바치는 헌신의 모습이 비춰져야 된다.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예수님에 대한 최대의 존경심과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바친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로서가 아니에요. 말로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것이 아니라 충성된 마음과 진실한 신앙이 담는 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언제나 우리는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 그리스도를 향한 그녀의 간절한 섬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것보다도 더 큰 감사의 표시는 없을 것입니다. 구속함을 받는 성도는 반드시 그 열매가 맺어야 합니다. 뭔가 내가 바쁘죠. 세상 살아가려면 얼마나 바쁩니까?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세상적으로 우리가 풍요로워지려면 돈도 벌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리 풍요로워지고 돈을 버는다 해도 예수님에 대한 최대의 존경심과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바쳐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충성된 마음과 진실한 신앙이 담긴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큰 감사. 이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가세 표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 용서받는 것을 깊이 감사하며 주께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은 사랑한 자가 잘못 갔을 때 하나님은 채찍을 합니다. 그리고 채찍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계속 기다려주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깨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것을 깨달지 못했을 때는 모든 것이 섭섭하고 분하고 억울한 생각이 들지만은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구원의 감격과 감사의 행함이 있었던 이 한 여인처럼 참된 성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은혜를 받을수록 주의 은혜에 온전히 헌신하는 사람은 주의 은혜를 받을수록 행복해집니다. 골로새 1장 24절 내가 이제 너희로 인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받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받게 되는 핍박, 또 여러 가지 생활 속에 막힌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단순히 홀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는 그리스도도 핍박 속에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우리와 고난도 받고 어려움도 받고 문제가 있을 때도 예수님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육체에 재하노라. 계시록 2장 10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그러면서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10일 열흘 동안만 환난을 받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꾹 참고 견디면 되는 것인지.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문자적으로 10일을 말하기보단 짧은 기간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서 모세가 그랬지 않습니까? 인생이 살아가는데 70이요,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근데 지금 100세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간은 짧아요. 100년을 살아서도 짧아요. 근데 우리는 영원히, 그러잖아. 11번 옥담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될 영원한 하늘나라 상국과 축복에 비교할 때 이 세상에 이 짧은 핍박, 고난은 잠깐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아오면은 즐거움은 잠깐인 것 같은데 고난은 너무 긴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근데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은 고난은 짧았어요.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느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받으리라면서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께 주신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이 고백을 우리는 항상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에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리스도인의 선교적 사명과 봉사의 책임을 모두 감당을 하고 있다. 근데 내가 나 된 것이 아니라 이 입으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은즉 그 의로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그러면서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 모두에게 주는 것이다. 전달하잖아요. 그죠? 주를 위해 온전히 헌신한 사람이 은혜 받을수록 삶이 행복해져요. 행복해져야 됩니다. 행복해야 합니다.
은혜가 많아질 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적자 인생으로 사는 자가 있고 흑자 인생으로 사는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흑자가 되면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거 기쁨이 있고 여유로움이 생겨요. 그래서 누군가가 줘도 누군가를 나눠줘도 기뻐요. 아깝지가 않단 말입니다. 흑자 인생을 살 때는. 그리고 삶이 즐겁고 행복하다고 말해요. 행복하다. 느끼잖아요. 행복하다. 똑같은 환경과 현실 속에서 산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받아들이면 모든 삶이 다 흑자 인생으로 될 것이며 소망이 있는 삶으로 행복해집니다. 이 행복해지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 우리가 이 보배에 가졌으니, 그죠? 이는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게 하려니라. 이 보배에 가졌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가졌으니, 믿었으니, 질그릇, 모든 인간은 질그릇 같아서 연약하게 보잘것없는 존재이지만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나타나는 삶을 체험하게 되고 살게 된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평생을 죄 가운데 살았던 이 한 여인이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옴으로 주님으로부터 죄와 구원의 선포를 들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8절 말씀. 이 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얼마나 기쁩니까? 하나님께서 용서받지 못한 죄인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진실로 자기 죄를 해하고 용서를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러한 진리를 세상에 선포함으로써 우리가 지금 이 시간도 인간적인 합리적화 자기 만족으로 망령되이 살아가는 현대인을 하나님은 진정한 용서의 구원의 선포자이십니다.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겠느니라. 제사 평안히 가라. 주신 하나님 평강이에요.
그리스도께서로 인도해야 할 것이 우리가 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관계는 타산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와 섬김의 행함이 있는 은혜를 받는 행복자로 살아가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음을 생각하며 오늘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은 주님을 믿으면서도 타산적인 신앙생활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자기는 타산적이 아니라 진실되게 주님을 사모하고 섬긴다고 말하는 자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은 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고 자비와 긍휼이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 걸 알면서도 잊고 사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하신 이 율법사 바리새인과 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이 여인의 신앙을 비유를 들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우리들에게 주는 약속의 구원을 다시 한번 새김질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신 그 말씀이, 그리고 너를 구원하셨으니 이제는 평안히 가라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여졌고, 우리는 그 말씀으로 행복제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새김질하며 다시 자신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